첫 번째 제시어는 한옥이고요. 문제 주세요.
주세요.
옛날 흙벽으로 된 집에는 채광이나 통풍을 위해 벽에 작은 구멍을 내고 창틀 없이 안쪽으로 종이를 바른 창문이 있습니다. 흔히 전혀 관계없이 엉뚱한 소리를 할 때 자다가 이것 두드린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이란의 마지어르 씨.
한지로 하겠습니다.
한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자, 나머지 세 분에게 기회가 주어지고요.
네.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죠.
네, 이번에는 감점 요소는 없습니다.
네.
네.
네. 오, 어, 오, 어, 오, 어.
자,
자, 캄보디아의 씨유이 씨.
자, 드디어, 드디어, 네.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봉창?
봉창.
이번에 문제를 맞추시면 자, 우승을 하고요.
그렇죠. 네.
만약에 틀리시면 다른 분에게 기회가 갑니다.
캄보디아의 씨유이 학생이 얘기한 답은 봉창입니다.
네. 네, 지금 전 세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봉창. 정답입니다.
야호!
네.
네, 이렇게 1000점을 획득한 씨유이 씨 최종 우승자로 등극합니다.
네.
네, 캄보디아의 씨유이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후! 가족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야, 씨유이 씨 축하드립니다.
IOI.
오, 정답.
나비잠요. 인천 상륙작전. 한글날이 10월 9일이거든요. 그래서 글피가 모레 다음 날이니까 10월 12일.
네.
1등은 저 주세요.
자, 이렇게 아우 소리 없이 이렇게 <laughs> 웃음까지 오셨는데요. 지금 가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머니께서 굉장히 지금 아이고
울고 계세요, 어머님도.
또 마음 졸이면서 계속 함께 하셨는데.
엄마한테 1등 했다고 말씀해 보세요.
마 ơi. <laughs> 마, 곧 말렉 뭐예 마.
네네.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 가족분들께서도 지금 굉장히 눈시울이 붉어지시고
네. 계속해서. 네.
네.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계시거든요. 이 가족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정말. 네네.
너무 축하해주고 계신데.
물론 여러분의 자녀들이 1등을 하셨으면 좋겠지만 제가 대신 1등을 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예.
정말 또 죄송하기까지.
예, 아이고 참 마음씨가 착한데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큰 박수. 아.